칠월 팔일 화요일 전농동교회 삼일기도회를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한 말씀을 연구하세 구주를 항상 찾아서 생명의 말씀 잘 알도록 날마다 가르침 받세. 거룩한 책을 연구하며 진리를 찾아 구하라. 주님의 귀한 성경 말씀 우리의 인도자로다. 거룩한 말씀을 연구하세 하늘로 가는 길 찾아 영화로운 성에 이르도록 주님의 말씀 지키세. 거룩한 책을 연구하며 진리를 찾아 구하라. 주님의 귀한 성경 말씀 우리의 인도자로다. 거룩한 말씀을 연구하세 죄인을 찾아 나아가 진리의 말씀 잘 가르쳐 구주를 믿게 할지라. 거룩한 책을 연구하며 진리를 찾아 구하라. 주님의 귀한 성경 말씀 우리의 인도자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실물교훈 두 번째 씨를 뿌린 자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에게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씨를 뿌리는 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씨를 뿌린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하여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농부로서 백성들 위하여 사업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는 너무나 평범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비유의 참 가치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열심을 가진 사람들이 바닷가에 모였습니다. 그 중에서는 자리에 누워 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온 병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권리로서 그 사람들을 병 고치셨습니다. 군중들이 점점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께서는 말씀을 효율적으로 전하시기 위해 고깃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무태서 떨어진 곳에서 군중을 향하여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열심히 전하시는 가운데 겟세마네 들판이 반대편에 있었습니다. 멀리에는 산들이 솟아 있었고 산 비탈과 들에는 농부들이 바쁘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씨를 뿌리고 있었고 다른 이들은 철에 나는 곡식을 걷어들이고 있었습니다. 이럴 때 예수께서 이들을 보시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씨를 뿌린 자가 뿌리러 나갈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도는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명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그들이 기대하는 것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모든 제사제도의 기초였으며 엄숙한 성전의 봉사는 하나님이 친히 명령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의식과 예전은 때가 되면 그 모든 예식이 가리키고 있는 분이 나타나실 거라고 백성들이 가르치기 위해 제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형식과 의식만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 식이 가리키는 근본 목적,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의 전설과 경험은 참 종교를 이해하는 데 장애물이 됩니다. 요즘에 많은 사람들도 전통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 때문에 신앙보다 우선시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 본 의미를 알지 못하고 형식과 의식만을 중요시 여겨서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이 말씀에 기적을 보여달라는 요구로 회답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에게 걸림돌이 된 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기적을 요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메시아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가르치실 필요가 있으셨습니다. 잘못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그들에게 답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무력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마음속에 세워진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바로 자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왕으로서가 아니라 씨 뿌린 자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라를 뒤집어 엎으려는 것도 아니고 씨를 뿌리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따르는 자들로 국가의 권력이나 세속적인 승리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손실과 실망의 경험을 맞고 나서 얻어지는 수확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똑똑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그 비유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깨달았지만 그 교훈에 대해서 달갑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지만 그 비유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척했습니다. 무리들은 이 세교사가 무슨 목적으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감동을 주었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는 실망시켰습니다. 제자들도 이 비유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흥미를 가지고 예수님께 종이 나와서 이 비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를 요구했습니다. 제자들은 진실된 마음으로 그 비유를 알고 싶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비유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알고 있었지만 이 말씀을 거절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칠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진리를 더욱 자세히 알기 위해서 그리스도께 오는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의 비밀이 밝히 알려지게 될 것입니다. 천국의 신비들은 그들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진리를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그 신비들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실 겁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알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을 성천사를 통하여 또한 성령을 통하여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에 다시 말씀하십니다. 씨를 뿌린 자가 뿌리러 나갔다고 말합니다. 동양에서는 분란이 끊임없이 일어나 폭행을 당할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주로 성 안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농부들은 그렇지만 매일 성 밖에 나가서 일했습니다. 하늘의 농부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씨를 뿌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평화스럽고 안전한 하늘집과 창세전부터 아버지 함께 가셨던 영광을 버리시고 우주의 보좌를 떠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괴로움과 시험을 받는 한 인간으로서 인성을 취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잃어버린 세상을 위하여 눈물로 생명의 씨를 뿌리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피로써 물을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의 종인 우리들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씨를 뿌리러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하는 중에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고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성령께서 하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받고 그는 담대히 나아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으실 때 담대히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씨 뿌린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뿌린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시고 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뿌리시지만 또한 사단 또한 거짓의 씨를 뿌려왔습니다. 맨 처음으로 거짓으로 인류를 자기 손에 넣었던 사단은 오늘날까지 끊임없이 거짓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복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로부터 오신 씨 뿌리는 자이고 사단은 거짓 씨를 뿌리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입니다. 씨앗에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히 전해야 됩니다. 씨앗마다는 그 자체의 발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문으로 맹아력이라고 합니다. 그 씨앗 속에서는 그 식물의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각 사람의 마음에 말씀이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모든 명령은 실행되고 약속은 성취될 것입니다. 씨앗마다 그 종류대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교사들은 하나님 말씀의 씨를 그러나 뿌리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씨앗이 썩어버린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은 성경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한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목사라고 자처하는 사람들 중에 성경 전체를 영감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도 있습니다. 요즘 성경에 가르치는 대부분의 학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성경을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떤 학자는 한쪽 부분을 부정하고 다른 학자는 다른 부분의 이의를 제기한다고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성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받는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자기의 판단과 견해를 하나님의 말씀보다 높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범법 행위를 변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상하게 해석해도 안 됩니다. 예수께서는 이런 것에 대해서 책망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풀어줘야 됩니다. 성경은 의심할 여지 없는 가장 권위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무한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시고 그 말씀을 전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에 뜨겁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성경을 풀어줄 때 마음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뜨겁게 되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로 올바르게 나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가르친 진리를 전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그 말씀을 풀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은 말씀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물가의 씨를 뿌리라고 이사야 삼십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와 밀을 어찌 비교해야겠느냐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대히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의 육 절 말씀처럼 너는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더하거나 감해서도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전하면 그 말씀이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 뿌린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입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잘못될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과학 분야와 가상적 학설에 비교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과학적 연구가 오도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정적 학설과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불확실하고 미덥지 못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의혹의 씨가 청년들의 마음속에 심어지게 되고 그들은 시험을 만나면 의혹의 씨가 발아하고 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 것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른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잃게 되면 보호자와 안내자를 잃게 됩니다. 청년들은 하나님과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에서 탈선하게 됩니다. 오늘날 이런 사상이 온 사람들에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성령의 감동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젖에 몰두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은 편협하고 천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영원한 진리의 깊고 넓은 원칙과 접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잘못된 교육은 이해력을 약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능력을 감퇴시킵니다. 얼마 후에는 더 넓힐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어서 하나님을 거절하게 만듭니다. 잘못된 교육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잘못된 교육은 사람을 문제 있게 만듭니다. 교육을 통해서 우리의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지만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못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올바르게 교육해야 합니다. 성경을 우리는 연구해야 됩니다. 우리의 교육적, 체험적 지식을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을 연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유혹에 대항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알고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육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신이 경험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내가 경험하지 않은 걸 나누어 줄 수 없습니다. 씨 뿌린 자는 자기 씨를 뿌려야 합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진리였기 때문에 그 진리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씨앗으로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그 씨앗을 자신의 경험을 비추어서 잘 설명해 줄 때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있는 말씀을 그대로 가져다 주면 소화시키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잘 풀어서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자신을 높이기보다는 하나님을 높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부족한 지혜를 키워주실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도록 도와주실 겁니다. 사람들에게 전할 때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지 마시고 모른다고 하지도 마시고 애매하게 나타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담대하게 믿는 믿음으로 사람들에게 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베드로서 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공교히 만든 이야기를 좇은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고 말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은 또 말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담대히 깨닫고 알게 된 모든 기별들을 전하고 나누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삼 일 기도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 환우들 위해서 무릎을 수술한 이수자 집사님의 회복을 위해서, 이명자 집사님과 주경 장로님의 건강을 위해서, 수술한 주정 장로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발가락 골절된 우리 김윤 사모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그레이스 패스파인더 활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에 하는 이론과 스마트폰 교육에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계속 시험을 치르고 있는 우리 안채연 학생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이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